여러분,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계좌 내역 한번 봐주시겠어요? 화면에는 삼십오 점 사 퍼센트라고 적힌 빨간색 손실률과 커버드콜이라는 이름이 선명한 계좌가 뜹니다. 이 계좌의 주인공은 삼십오 년 동안 한 직장에서 땀 흘려 일하고 은퇴하신 육십 대 김철수 선생님의 계좌입니다. 퇴직금과 아파트 전세금을 합친 귀한 돈 삼억 원을 넣으셨죠. 그런데 딱 육 개월 만에 일억 원 가까이가 증발해버렸습니다. 김 선생님이 도박을 하셨을까요? 아닙니다. 비트코인 같은 위험한 투자를 하셨을까요? 그것도 아니에요. 김 선생님은 은행 직원이 추천하고 유튜브에서 매월 월급처럼 배당금이 들어온다며 극찬했던 아주 유명한 고배당 이티에프에 투자하셨을 뿐입니다. 남들 다 좋다는데, 나라에서 허가해준 상품이라는데 왜 내 돈만 녹아내리는 거지? 오늘 이 영상은 그 피눈물 나는 질문에 대한 가장 잔인하고도 솔직한 답변이 될 겁니다. 만약 여러분 중에도 나는 은행 말만 믿고 안전하게 투자하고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계좌 속에서 조용히 독버섯처럼 자산의 원금을 갉아먹고 있는 그 위험한 이티에프들의 정체를 하나하나 낱낱이 파헤쳐 드릴 테니까요. 안녕하세요. 십오 년 동안 자본시장의 최전선에서 수많은 투자자의 성공과 실패를 지켜본 경제혜안 부의확신입니다. 최근 이십삼 년 사이에 대한민국 투자시장, 특히 시니어 투자자분들 사이에서 이티에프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이티에프라는 상품이 겉으로는 분산 투자라는 아주 선량한 가면을 쓰고 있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일반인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복잡한 파생 상품 구조로 얽혀 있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오늘 저는 여러분께 단순히 이거 사지 마세요 라고 말하려는 게 아닙니다. 첫째, 고배당의 함정. 둘째, 레버리지의 저주. 셋째, 테마형 이티에프의 마케팅 수법을 낱낱이 파헤쳐 드릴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의 계좌를 위협하는 그 첫 번째 범인, 배당 수익률 십오 퍼센트의 화려한 덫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제피류로 대표되는 커버드콜 이티에프입니다. 여러분께서 사과 농사를 짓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일반적인 투자는 사과나무를 잘 키워서 사과값이 오르면 비싸게 팔아 이익을 남기는 거죠. 하지만 커버드콜은 나중에 가격이 올라도 일만 원에만 팔겠다는 쿠폰을 미리 파는 겁니다. 사과값이 이만 원으로 폭등할 때 남들은 축제를 벌이지만 여러분은 딱 일만 원에만 팔아야 합니다. 수익이 꽉 막혀버리는 거죠. 더 무서운 건 사과값이 오천 원으로 폭락할 때입니다. 내 사과나무의 가치는 이미 반토막이 나 있죠. 시간이 지날수록 이티에프의 원금은 우하향하며 녹아내리고 여러분은 그 녹아내리는 원금의 일부를 배당금이라는 이름으로 돌려받고 있는 겁니다. 이건 투자가 아니라 내 돈을 내가 조금씩 인출해서 쓰는 셀프 인출기와 다를 바 없어요. 과연 그럴까요? 여기서 세금과 건보료라는 무서운 복병이 등장합니다. 배당금으로 받으면 받는 즉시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떼이고 건강보험료 폭탄을 맞고 피부양자에서 탈락하는 경우가 속출하고 있어요. 실제 사례로 용인의 박 선생님은 퇴직금 이억 원을 올인했다가 일 년 뒤 실질 수익이 마이너스 오백만 원이 됐습니다.
반면 지수형 이티에프인 브이오오에 투자한 친구보다 무려 오천오백만 원이나 뒤처지게 된 겁니다. 자, 배당의 함정만 피해도 절반은 지키신 겁니다. 그런데 이보다 훨씬 더 빠르고 잔인하게 여러분의 계좌를 영으로 수렴하게 만드는 괴물이 있습니다. 바로 수익률 세 배라는 이름표를 단 레버리지 이티에프입니다. 십 퍼센트 올랐다 십 퍼센트 떨어지면 일반 주식은 백 원 손해지만 세 배 레버리지는 구백 원 손해입니다. 지수는 제자리인데 내 계좌는 처참하게 부서지는 거죠. 이걸 바로 계좌가 녹는다고 표현하는 겁니다. 구십 퍼센트 손실이 나면 구백 퍼센트가 올라야 겨우 본전입니다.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실제 한 어르신은 티큐큐큐에 오억 원을 넣었다가 일억 원이 되었고 지수가 회복했음에도 계좌는 여전히 반토막인 상태에서 화병으로 쓰러지셨습니다. 세 번째 범인은 유행성 테마 이티에프입니다. 에이아이, 로봇이라는 화려한 수식어로 유혹하지만 여러분이 사는 순간은 기관 투자자들이 먹고 남긴 설거지를 대신 해주는 꼴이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진짜 무서운 적은 내 계좌 안에 숨어있는 수익을 갉아먹는 수수료입니다. 영 점 사오 퍼센트의 수수료 차이가 이십 년 뒤에는 제네시스 한 대 값이 공중에 날아가는 결과를 만듭니다. 여러분이 잠자는 동안에도 이 보이지 않는 도둑은 매일 돈을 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노후의 투자는 삶의 질을 유지하기 위한 방패여야 합니다. 일 퍼센트 더 벌려다 삼십 퍼센트를 잃지 마세요. 단순하고 저렴한 지수형 이티에프로 평안한 투자를 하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저 경제혜안 부의확신이 응원하겠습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계좌를 열어서 다음 세 가지를 확인해 보세요. 첫 번째, 토탈 리턴 차트를 확인하세요. 만약 배당금을 합쳤는데도 시장 지수보다 낮다면 그 상품은 운용사만 배불리는 쓰레기 상품입니다. 두 번째, 운용 보수를 체크하세요. 광고하는 수수료 뒤에 숨겨진 기타 비용과 매매 중개 수수료를 합친 진짜 수수료를 확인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잠자는 동안에도 이 보이지 않는 도둑은 매일 여러분의 돈을 훔쳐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 분배금의 원천을 확인하세요. 기업의 이익이 아니라 옵션을 팔아 만든 돈이라면 그건 거위의 발가락을 잘라 요리해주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여러분의 자산이라는 거위는 비참하게 죽어갈 것입니다. 이제 시니어를 위해 검증된 진짜 든든한 이티에프의 세 가지 황금 기준을 기억하세요. 덩치가 큰 시가총액 일 위 상품, 실질 보수가 영 점 일 퍼센트 미만인 상품, 그리고 복잡한 파생 상품이 섞이지 않은 순수한 상품입니다. 분산 투자는 많이 살수록 좋은 게 아닙니다. 비슷한 테마 이티에프를 여러 개 들고 있는 건 관리 부실일 뿐이에요. 시니어에게 가장 강력한 무기는 단순함입니다. 전 세계 지수 이티에프와 안전한 채권이면 충분합니다. 지금이 고점 아닐까? 고민하며 시점을 맞추려 하지 마세요. 시장은 결국 우상향합니다. 무섭다면 돈을 십이 등분해서 매달 기계적으로 사모으세요. 시니어에게 타이밍보다 중요한 건 시간의 힘입니다. 오늘 당장 실행할 마지막 액션 플랜입니다. 계좌에서 레버리지, 인버스 같은 괴물들을 당장 척결하세요. 그리고 실질 보수를 확인해 더 싼 상품으로 갈아타세요. 이 결단이 여러분의 남은 삼십 년 노후를 결정할 것입니다. 일 퍼센트 더 벌려다 삼십 퍼센트를 잃는 실수를 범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평생 피땀 흘려 모은 소중한 자산은 그 자체로 존중받아야 할 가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평안한 노후 투자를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